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if와 when에 대해서 잠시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if 아시죠? If. If 만약 뭐뭐 한다면 또는 when 뭐뭐 할 때 또는 언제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들 수능을 잘 하려면 이 단어의 기본적인 뜻은 물론이고 그 단어가 지문 속에서 하는 기능을 잘 알아야 됩니다. 오케이, 기능. 여러분들 if와 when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이 두 단어가 우리 흔하게 많이 보는 이 두 단어인데 이 두 단어가 문장 속에 들어가서 어떤 기능을 하냐면, 자, if와 when이 여러분들 해석하시다가 if와 when이 나오면 아, 여기부터 예시가 시작되는구나. 예시. 예가 시작된다라고 아세요. 오케이? 그러면 if, when이 있고 또 예시가 뭐 있냐면 구체적인 뭡니까? 구체적인 어떤 시간, 구체적인 장소, 구체적인 사람이나 어떤 장소의 이름, 구체적인 시간, 구체적인 장소, 구체적인 이름이 갑자기 나온다. 그러면 아, 여기부터 예시가 시작되는구나 라고 아세요. 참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잘 보세요. 예시가 시작되면 그 앞에가 주제란 말입니다. 오케이. 우리는 주제를 찾아야 되니까 그 앞을 봐야겠죠. 조심해서. 자, 봅시다. 여러분들 이게 지문입니다. 해석을 하다가 if 나왔네. If가 만약 뭐뭐 한다면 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if의 기능을 보자는 말이죠. If가 나오면 뭡니까? 요 앞에 이 부분, if 나오기 앞줄 이 부분이 반드시 주제가 될 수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주장하는 바이다. 만약 또 여기도 when이 나오면 when 앞에는 반드시 주제가 실리더라. 여러분들 쌤 이 말 듣고 한번 지문들을 공부해 보세요. 지문 보다가 if나 when이 나오면 아, 동그라미 치고 아, 여기부터는 예시구나. 구체적 예시구나. 예시. 그러면 예시가 나오면 앞에는 주제 이 부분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능 독해를 하는데 완급 있죠. 완급. 완급 조절하십니까? 완은 느리게 읽는 거, 급은 급하게 읽는 거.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주제 부분에 가깝고 중요하게 보이는 부분은 완일까요? 급일까요? 느리게 천천히 정확하게 완으로 읽어야 됩니다. 주제 부분과 좀 멀어지는 느낌이 나고 필요 없는 듯한 부분은 급, 급하게 빨리 읽어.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그러면 if하고 when이 나오면 이 앞부분, if, when 이 앞부분은 완, 느리게 조심스럽게 정밀하게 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봅시다.
그 다음에 또 if가 또 두세 개 이상 나오네. 자, 이거는 정말 내가 정답을 주려는 힌트입니다. 학생들 나를 꼭 잡아주세요 라는 신호예요. 자, 여러분들 해석하다가 if가 두 개 이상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if가 두 개 이상 나오면 어떻게 문장을 요리하냐면 이 if와 if를 여기 예시 나오겠죠. if 예시 나오고 뒤에 if 예시 나오겠죠. If가 두 개 이상 나오면 if를 타고 쭉 따라가세요. 쭉 따라가서 이 앞부분, 이 앞부분, 이 부분이 아마도 main idea겠죠. Main idea고 이게 바로 주제겠습니다. 주제가 바로 답이겠죠. 오케이? 자, if가 두 개나 세 개 보이면 반드시 동그라미 치고 if를 따라가서 제일 위에 있는 if, 앞에 있는 이 부분을 정확히 one, 느리게 보라 이런 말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문장 풀어볼까요? 자, 봅시다. 다음 글에 요지를 찾아라. 쭉 나옵니다. 그죠? 쭉쭉 나오다가 여러분 쭉 봐야 됩니다. 쭉 보다가 이 지문을 잘 요리하는 사람은 내려오다가 이 부분을 잘 체크하셔야 되는 거예요. If가 보이죠? 여러분? If 보이죠? 또 if가 보이네. 오케이? 자, 만약 학생들이, 자, 앞에 얘기했는 겁니다. 주제스러운 이야기를 하고, 자, 만약 학생들이 뭐뭐 한다면, 또 만약 또 학생들이 또 뭐뭐 한다면 이 말이겠죠. 자, 선생님이 if가 두 개 이상 연달아 나오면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제일 위에 있는 if를 찾아서 그 앞에 문장 보라 그랬죠. If, if 나오죠? 찾아가 올라가 보는 거예요. 올라가 봅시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겠죠. 올라가 보다 보니까 이 부분, 이 부분이 정답인 거예요. 읽어봅시다. Thus, thus. 자, 중요하죠. 따라서 그러므로 needs to. 자, 여기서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보세요. Thus, th, thus 뒤에는 결론이죠. 결론. 결론을 유도합니다. 오케이? 두 번째, need to도 뭐뭐 할 필요 있다. Need to 뒤에 중요한 게 실리는 겁니다. 자, 따라서 그러므로, 자, 다시 한번 if가 나왔고 if가 두 개 발견되었네. 타고 올라갑시다. 타고 올라가서 제일 위에 if절 앞에 문장 정확히 해석해 보는 거예요. 따라서 그러므로 학생들은 need to learn, 배울 필요가 있다. 뭐를? How to persuade, 어떻게 persuade, 설득시키는가. 누구를? 다른 사람들을. 됐죠? 이거 persuade A of B입니다. Persuade A of B 같으면 Persuade A of B는 A에게 B를 설득시키다. 자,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게 persuade 나오면 오형식이죠. 목적어 to 동사원형. 목적어가 to 하도록 설득시키다. Persuade 목적어 to 구문입니다. 여기서는 persuade A of B가 왔기 때문에 자, 학생들은 필요 있다. 배울. 무엇을 어떻게 설득시키는가. 자, 다른 사람들에게 뭐를, 자기들의 가치를, 자기들이 중점 두는 부분을 뭐에? 저그들 아이디어, 자기들 생각의 진정한 가치를, 자기들 생각의 가치를 다른 사람들에게 설득시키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학생들이. 이게 주제인 거예요. 이 주제에 대한 예시가, 만약 학생들이 뭐뭐 한다면, 만약 학생들이 뭐, 아시겠죠? If가 예시입니다. 자, 이게 주제고 예시. 자, 그러면 답을 찾아봅시다. 몇 번일까요? 답은? 그렇죠. 답은 4번이죠. 학생들의 창의적 생각을 남에게 납득시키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아시겠죠? 자, 알아두세요. 이제 해석하다가 if가 두세 개 이상 보이면 어떻게 해라? 끝에 if부터 쭉 타고 올라가다가 제일 마지막 if를 찾아서 그 앞에 이 부분이 결정적인 주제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니까 해석을 완, 느리고 정확하게 해보자 이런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수고하셨습니다.